어제나 오늘이나 한결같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무더위 속에서도 건강해 복을 주시는 은혜의 하나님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간도 하나님의 자녀된 성도들의 삶 속에서 함께 하시며 예수님의 심장 같은 성도들이 심령이 되도록 만져주시고 축복하시고 은혜 주시어서 행복한 한 주간을 지내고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쁨과 감사로 영광 돌리며 예배드리게 인도하여 주시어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자녀된 저희들의 삶을 행복하고 아름다운 삶으로 이끌어 주시는데 우리들은 세상 것을 바라보며 눈으로 지은 죄, 입으로 지은 죄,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마음속에 우상을 만들어 놓고 살지는 않았는지요. 이 시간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들의 마음 중심에 하나님만 진정으로 먼저 사랑하도록 만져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을 닮은 성도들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 앞에 있는 죄의 담을 사라지고 청결하고 깨끗한 성도들이 되어 이 시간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온전히 상달되게 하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무엇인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에게 그대로 되리라 하셨습니다. 간구하고 간구하오니 저 북녘 땅에서 목숨을 걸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있습니다. 저들의 생명을 지켜주시고 삶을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저들도 소리 높여 찬양하고 마음을 활짝 열고 예배하는 그날이 속히 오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복음으로 한반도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삼산교회를 축복하시고 단독 선교사를 파송하게 하신 사랑의 하나님, 박수남 선교사님 가정에 은혜로 더하여 주시고 복음 전하는 곳마다 많은 열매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주님이 함께 하시며 건강의 복도 내려 주시옵소서. 가온교회를 세우신 하나님, 가온교회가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는 아름다운 교회로 소문나게 하시고 지상하 전도사님 말씀 전하실 때에 권세와 능력으로 더하시어서 날마다 부흥되게 하옵소서. 여름 성경학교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우린, 우리 어린이들 학교에서, 가정에서, 세상에서 스트레스받고 힘들었습니다. 주님, 어린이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두가 주님을 만나 마음의 기쁨이 넘치게 하옵소서. 이들이 자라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날의 큰 일꾼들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학생 수련회와 청년부 수련회도 있습니다. 주님, 준비하는 선생님들에게 은혜를 부어주시고 지혜로 준비하고 또 온 성도들의 기도로 그 어느, 어느 해보다 많은 수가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말씀을 배우고 들을 때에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주님을 만나 기쁨이 넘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옵소서.
한 심령도 빠짐없이 주님 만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지저스랜드 십오 기를 축복합니다. 시간 시간마다 주님 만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큰 사랑과 은혜를 더 많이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기쁨과 행복이 심중에 넘치게 하옵소서. 게스트 전원 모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탄을 물리치고 완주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육신의 건강이 연약한 성도, 원치 않는 병마로 병원에 입원한 성도, 자비로우신 주님께서 치료하시고 회복의 은총도 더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우리 우주 만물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삼산교회의 주차장이 꼭 필요합니다. 하나님 축복하시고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시간 담임 목사님 말씀을 전하실 때에 하나님께서 함께하시다 권세와 능력으로 충만함을 더 허락하시다 듣는 이들의 마음이 시원함을 얻게 하시고 문제 있는 자가 문제를 해결받고 연약한 자가 건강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찬양대의 찬양을 통해 영광 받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